괜찮아요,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말고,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말고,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벽 타지 마세요. 벽 타지 마세요. 더러운 데까지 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유튜버 아궈예요. 지금 말이 별로 안 나오는데 아 뜨거. <clears throat> 녹차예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사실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여름에 감기가 걸렸어요. 술 마시고 그 다음날 약간 목이 쉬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되고 오늘이 3일째인데 목소리가 점점 이렇게 되고 있어요. 더 목소리가 가기 전에 일단 영상을 찍어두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일단은 제가 오늘 올려야 되는 포스팅을 하나 했고요. 그리고 영상도 안동 그 숙소 브이로그 영상을 또 보여드렸는데, 일단은 제가 나가기 전에 오늘 나가서 일단 숙소에서 영상도 찍고, 또 그리고 그 족발? 크리스피? 이렇게 되어 있는 필리핀 요리였나? 아무튼 그런 것도 일단 먹으러 갈 예정이고요. 또 카페도 오늘 또 맛집으로 또 한 번 또 가려고 해서 일단 나가기 전에 이것저것 또 영상 찍으려고 하다 보니 마음이 좀 약간 분주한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주말에 쉬어도 쉬는 것 같지가 않은 이 기분. <laughs> 어우, 죽겠다. 제가 금요일에 예쁘다라는 그 공방이 있어요, 부산에. 거기에서 제가 삼색 캔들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포장해 주셨는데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사실 꺼내지도 않았어요. <laughs> 자, 요거랑 요거를 만들었는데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런 건데 여기 지금 삼색인데 여기 색깔 넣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굳어가지고 넣는 건데 이거 잘 안 보이는 것 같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가 지금 한 개는 약간 좀 연두 색깔 쨍한 걸 제가 좋아해서 요거랑 지금 여기는 핑크 색깔, 그리고 여기 위에는 흰 색깔 넣고 휘핑크림처럼 이렇게 몰드에 이렇게 짜서 직접 짰고요. 여기 위에는 거기 있는 것들 그냥 임의로 해서 데코로 꾸며봤어요. 향은 제가 알기로는 그때 일랑일랑 향을 넣었는데 향이 굉장히 좋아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앞에도 지금 제가 만든 캔들 요런 것들도 있는데 요런 것들이랑 그냥 저는 요거 같은 경우에 소이 캔들에 녹여가지고 몰드에 넣어서 용기에 넣어서 굳혔는데 요것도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예쁘진 않아요. 근데 요거 너무 예뻐. 그죠? 되게 혼자 뿌듯해하고 있어요. 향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또 간만에 이렇게 캔들 만들고 그래서 약간 또 집에 남아있는 그 캔들로 해가지고 5월이 가기 전에 한번 컨텐츠를 한번 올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진짜 일 벌리는 데는 아궈가 최고. 그리고 갑자기 또 주말에 또 택배가 몇 개 왔길래 또 보여드리려고 안 개봉을 했는데, 요거예요. 저 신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향이 진짜 좋다. 그리고 용기가 엄청 커요. 그리고 한 2병 된 크기? 근데 핸드 드립이고 브라질 산토스 커피예요. 핸드 드립이고 또 제가 그라인더 분쇄해달라고 해가지고 요거도 지금 협찬으로 받았어요. 근데 냄새 진짜 좋은데? 아! 여기 지금 아미 코스메틱 제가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2019년 5월 기준으로 활동하는 서포터즈는 BRTC, CFO, 그리고 또 뭐였지? 퓨어헬스? 두 개 있어요. 뷰티 블로거로 활동한 지 한 보니까 11년 차 정도 됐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laughs> 했는지 모르겠어. 네, 일단은 그렇고 제가 이번에 받게 된 제품은 여기 지금 퓨어헬스 센텔라 90 앰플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실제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제가 또 오늘 아침에 또 사용을 했어요. 굉장히 진정 앰플인데 용량이 좀 작아진 것 같네. 아무튼 그래서 센텔라 시카 성분이 90%나 함유되어 있어서 진정에 정말 최고예요. 그리고 역시나 동일한 센텔라 시카 라인이고요. 퓨어리스 센텔라 65 그린티 팩이에요. 이 제품은 생녹차를 갈아가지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생녹차가 들어가 있어요. 진정에 정말 좋은 제품이고 저같이 약간 피부 진정에 약간 도움 주는 그런 팩, 진정 팩 같은 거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이거는 BRTC 센텔라시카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SPF 50 플러스 PA 뿔뿔뿔뿔 플러스가 4개예요. 그래서 야외 활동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사실 제가 퓨어인스 센텔라시카 선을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이 제품은 약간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어떤 발림성과 사용감 그리고 지속감이 될지 엄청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도착한 제품은 바로 CL4 브랜드고요. 맥스 히아루로닉 프로폴리스 앰플이에요. 이건 딱 봐도 프로폴리스가 함유되어 있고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수분감이 팡팡 터지는 제품인데 일단 이것도 이번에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초 라인 위주로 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받아가지고 요즘 안 그래도 기초 정말 많이 썼는데 돈 굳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는 또 가서 또 야무지게 곧 소개해드릴 영상을 하나하나씩 찍고 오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아궈의 영상은 계속됩니다.